이차방정식 이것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할 수 있는 작업이 딱 생각이 나겠죠? 자, 그런데 요 구하는 식이 좀 복잡해 보입니다. 오케이. 1차적으로 할 수 있는 거 근과 계수의 관계에 있어서 두 근의 합 곱, 두 근의 합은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2차 계수분의 1차 계수, 마이너스 2가 되고요. 또요, 두 근의 곱은 그렇죠. 2차 계수 1분의 상수항 3이 되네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모양을 보니까 너무 복잡해요. 자, 그 다음 또 할 수 있는 게 뭐죠? 근이라고 했으니까 대입했을 때 는 0을 만족합니다. 자, 대입하면 알파 대입하실게요. 알파 제곱 플러스 2알파 플러스 3은 0. 베타도 마찬가지죠. 베타 제곱 플러스 2베타 플러스 3은 0 해서 두 가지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i 역할은 보통 어떤 역할을 하느냐? 그쵸? 차수를 줄여준다. 무슨 말이냐? 어마무시해요. 알파 세제곱, 이거 언제예요? 베타 세제곱. 알겠다 해서 얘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작업이 필요하죠? 다시 일로 가지고 와볼게요. 우리가 알파 제곱이라는 것은 이거를 슝슝 이항하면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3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알파 세제곱으로 갈 수가 있죠. 알파 세제곱은 여기다가 뭘 곱한 거예요? 그렇죠. 알파를 곱한 거니까 여기도 몽땅 다 알파를 곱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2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가 되는데 어머나 세상에. 우리가 이미 알파 제곱은 차수가 줄은 1차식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슉 집어넣으면 되죠. 아하, 패턴이 보이죠? 마이너스 2 알파 제곱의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3을 슉 대입하시고 정리 들어가십니다. 써보면 4알파 플러스 6 마이너스 3알파가 되죠. 정리하면 알파 플러스 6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뭘 얻어낸 거예요? 알파의 세제곱이 알파 플러스 6입니다를 얻어낸 거죠. 그러면 베타의 세제곱도 동일하게 계산이 되겠죠. 해보나마나 베타의 세제곱도 뭐가 됩니까? 베타 플러스 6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필요한 거 다 구했죠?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이 각각 간단한 2차식으로 알파 제곱도, 그럼 베타 제곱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자, 요 두 가지를 이용하면 되니까요. 이제 이 복잡한 식. 그런데 여기 보니까 얘랑 얘랑 모양 같은데 알파가 들어가느냐 베타가 들어가느냐 차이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한 아이를 정리하면은 전체가 정리가 된다라는 흐름을 볼 수가 있겠죠. 써보겠습니다. 자, 이때 알파 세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 플러스 4알파 마이너스 3을 좀 간단히 정리를 해보자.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알파 세제곱 자리에다 이거 쇽 넣어주면 되죠. 알파 플러스 6이신가요? 네네네. 알파 제곱은요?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3이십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되겠죠. 오케이. 계산 들어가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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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하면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알파 4알파가 되니까 3알파가 됩니다. 어머나 세상에, 요거는 다 숑숑 지워지네요. 아니 그러면 이 복잡한 3차식이 간단히 3알파가 되나요? 같은 방법으로 당연히 요 값도 뭐가 되겠어요? 써보나마나 베타 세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4베타 마이너스 3도 같은 방법으로 계산해서 뭐가 나오겠죠? 3베타가 나오겠죠. 오케이. 그러면 구하는 식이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되겠습니다. 써보면 짜잔, 분모가 뭐가 되죠? 3알파가 됩니다. 네, 1 플러스 여기는요. 그렇죠. 3베타분의 1. 어머나 너무나 간단히 됐네요. 자, 정리하면 요거 요거 3알파 베타분의 2는 베타 플러스 알파 이렇게 하는 거죠. 통분된 거죠. 아까 우리가 맨 처음에 적었던 근과 계수 관계에서 이 값을 숑숑 대입하면 계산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써보면 분자는 마이너스 2, 분모는 3, 3은 9 해서 답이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9분의 2. 선택지 몇 번입니까? 2번이 정답이었습니다.